안녕하세요, 초캠티비입니다. 오늘은 동계 기간 동안에 폴딩트레일러 난방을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어, 가장 첫 번째, 방수포죠. 아시겠지만 파쇄석에서는 냉기하고 습기가 엄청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방수포를 깔지 않으시면 난로를 아무리 켜도 소용이 없습니다. 아침마다 요 위에서 소나기가 내리는 걸 경험하실 거예요. <laughs> 무조건 방수포는 필수로 까셔야 되고요. 그리고 난방을 하려면 당연히 난로를 켜야겠죠. 로터리 난로를 사용하면은 강제 대류형이고 열량이 높아서 이 스크린 전체를 훈훈하게 데필 수는 있는데 가장 큰 단점이 있죠. 무게, 크기입니다. 이거 수납이 안 되기 때문에 항상 차로 왔다 갔다 해야 되고요. 뭐 어린아이가 있고 뭐, 아, 나는 정말 추위를 많이 타, 얼어 죽을 것 같아 그러면은 로터리 난로를 권장드리고요. 그게 아닌 이상은 차선책입니다. 예, 난로예요. <laughs> 저는 파세코 캠프 이십칠을 사용하고 있고요. 얘는 열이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열이 요 위에만 있어서 이렇게 타프팬을 돌려줘야 됩니다. 지금 저는 항상 두 개를 사계절 내내 하고 다니거든요. 여름에는 선풍기 역할로 쓰고요. 겨울에는 이렇게 난로 열기 순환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걸 한번 꺼서 보여드릴게요. 지금 껐고요. 보시면 요 난로 바로 위로 서큘이 하나가 있죠. 얘는 지금 날이 두 개가 꽂혀 있고요. 바람이 날개가 아래로 향하게 돼 있습니다. 요 반대쪽에 옆에 있는 거는 날개가 위로 향하게 꽂혀져 있습니다. 이게 이유가 있습니다. 열기가 이렇게 올라가면 얘는 열기를 내려주고요. 이 녀석은 위에 있는 열기를 양쪽으로 퍼주게 하는 거거든요. 그러면은 열기가 조금 더 순환이 잘 되는 것 같아요. 예전에는 날개 다 끼고 아래로만 향하게 했었는데 요 난로가 완전 커버가 안 되다 보니까 밑에 있으면 찬바람이 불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요렇게 해봤는데 저희는 이 방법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얘를 날개를 위로 하니까 요런 데 결로 생기는 것도 훨씬 덜 했습니다. 보시면 여기 이제 끝에 쪽 요런, 요런 끝에 라인에 살짝씩 이렇게 맺혀 있는데 이거 외에는 지금 이런 데는 결로가 없습니다. 난로가 열일한 것 같아요. 경험상으로 비추어 봤을 때 저는 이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난로를 사용할 때는 항상 이렇게 타프팬을 돌려줍니다. 그리고 난로 주유, 제가 어젯밤에 열 시 반에 기름을 가득 채우고 잤거든요. 어젯밤 열 시 반에. 지금 앵꼬 거의 다 갔거든요. 지금 시간은 열 시 일 분입니다. 거의 열두 시간 사용했고요. 잘 때 화력은 제일 약하게 해놓고 잤었어요. 뭐 이걸로 세게 하면은 불이 켜지는데 저희는 잘 때는 항상 일 단에서 이 단, 삼 단 사이에서 정말 추운 날에는 한 삼, 사 단 정도. 근데 제가 일 단으로 하고 잤을 때는 지금 딱 열두 시간 갔는데 앵꼬가 거의 왔습니다.
그리고 이제 스크린에서는 요 난로를 사용해서 열기가 있다면 본체에는 팬히터를 사용합니다. 저희가 예전에는 이 팬히터를 실내에다 넣었었는데 얘 조금만 움직임만 있어도 꺼져요. 그러면 다시 켜야 되고, 그럼 또 기름 냄새 나고, 특히 저희 꼬물이처럼 어린아이가 있을 때 안에 있으면 되게 위험하거든요. 요 입구에다 놓고 서큘로 요 방향으로 쏘니까 열기가 계속 안으로 가서 괜찮더라고요. 지금 이십사 도, 이십오 도로 돼 있고요. 서큐를 여기 안쪽으로 쏘고 있습니다. 팬히터 같은 경우에는 열기가 온풍이 나와서 아래로 향해요. 그래서 웬만하면 이렇게 정면으로 쏴주던가 아니면 아래에서 위쪽으로 쏴서 실내로 들어갈 수 있게 하시면은 실내에서도 훈훈하게 주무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난방을 했으면 요 위에 요 천장 보이시죠? 이 안에 결로가 엄청나거든요. 얘는 면온방인데 겉에 덮여 있는 거는 플라이는 폴리라서 숨을 쉴 수가 없기 때문에 사이에 결로가 많이 생깁니다. 그거는 제가 지금 나가서 보여드릴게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열 시 이 분이거든요. 그러면 해가 좀 떠 있는 시간이 있었는데 플라이 사이에 결로가 어떻게 맺혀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플라이 말리는 방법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보시면 짠, 물방울 보이시나요? 예, 잘 안 보이시죠? 이거를 제가 열어서 보여드릴게요. 비가 내리는 걸 보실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저희는 겨울에는 항상 플라이를 걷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항상 잠궈 놓지 않고 열어 놓습니다. 여기는 저희는 사계절 그냥 열고 다녀요. 여기 끝에만 잠그고 보여드릴게요. 지금 이렇게 플라이 벗겨냈거든요. 이 안에 물방울 맺힌 거 보이시죠? 이 안에 이렇게 물방울이 맺혀 있고요. 플라이에도 이렇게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지금 물방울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? 지금 이게 이 안에 있는 공기가 밖으로 빠져나가지 못하니까 이 플라이 사이에 갇혀가지고 이렇게 결로가 발생하는 겁니다.
그래서 저는 아침에 항상 텐션바로, 제가 키가 작기 때문에 끝에 부분 꼬다리도만 하나씩 다 열어서 잡고 펼쳐 놓고요. 텐션바로 다시 이렇게 걸어 놓으면 바람에 다시 날리지 않거든요. 이렇게 해갖고 플라이를 말려줘야 됩니다. 반대쪽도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이시나요? 물기? <laughs> 이렇게 지금 물기들이 잔뜩 맺혀 있습니다. 근데 겨울철에는 뭐 결로와의 전쟁이기 때문에 어떻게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. 이 플라이를 걷어내면은 또 더 춥고 아침에 강제 기상해야 되고, 그런데도 지금 이렇게 뭐 다 물기가 맺혀 있죠. 다 빼면서 떨어진 물기입니다. 이렇게 해서 정리하시기 전에 아침에 일어나고 플라이 걷어놓고 정리 다 하시고 나면 그때쯤이면 말라 있습니다. 여기도 역시 텐션바로 날아가지 말라고 이렇게 걸어 놨습니다. 이렇게 요런 식으로. 여기도 이제 바싹 말려서 다시 이제 끼면은 됩니다. 뭐 끼는 방법도 어렵진 않아요. 이게 화면으로 결로가 잘 보일지 모르겠네요. 갖고 다 말렸다 그러면 다시 플라이 덮는 법도 보여드릴게요. 뭐 플라이 설치도 다시 이렇게 간단하게 했습니다. 플라이를 벗겨내면서 안에 있는 결로가 다 떨어진 물들이에요. 이게 지금 이렇게 다 물기가 떨어집니다. 아침에 일어나셔가지고 그냥 화장실 갔다 오셔서 이거부터 열어 놓으세요. 그리고 뭐 밥 먹고 아침밥 먹고 정리하는 기간 동안에 다 마르거든요. 지금 이렇게 저희 올해는 이 난방 조합으로 또 극동계까지 재밌게 캠핑의 꽃, 동계 캠핑을 즐길 예정입니다. 방수포는 이렇게 조금 튀어나오면 더 좋아요. 요 플라이가 방수포 사이에 있기 때문에 파쇄석에 다 있으면 딱딱하게 얼어붙거든요. 정말 추운 극동계에는. 그리고 밤에 환기구멍은 어느 정도 열으면 좋을까요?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요. 이거 제가 어저께 열어놓고 잔 부분이거든요. 타프 스크린이 은근히 바람 빠지는 곳이 많아요. 그래서 뭐 밑에 뭐 돌로 깔아서 다 밀봉을 하지 않았던 이상은 다 공기순환은 되거든요. 그래도 안전상 혹시 모르니까 저는 어젯밤에 이 부분 요만큼 조금 열어놨고요.
여기 보이시죠? 어젯밤에 여기 이만큼 열어놨습니다. 근데도 보면은 결로 하나도 안 생겼었어요. 제 캠핑 영상 아침에 일어나서 찍은 영상이 또 있는데요. 그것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결로가 하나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. 지금까지 폴딩 트레일러 동계 난방편이었고요. 추운 겨울에도, 한파가 있는 겨울에도 재밌는 겨울 캠핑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안전하게 즐기세요. 감사합니다. 뿅! <laughs> 아, 가습기. 가습기는 필수입니다. 너무 건조해.
아빠, 까꾸.
<laughs>